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X six xDrive 사십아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이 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탑 쪽에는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있고요. 다음 측면 휠, 네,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부분들 확인 부탁드리고요. 앞쪽 팔 점 영팔로 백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에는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이 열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리고요. 뒤쪽도 팔 점 사영으로 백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 깔끔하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 이 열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리고요. 동일하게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 네, 이 차량 고스트 도어 작동 잘 되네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생활기스 링크 쪽에 살짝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하만카돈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만 사천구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열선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앞쪽에는 에이치유디 작동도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썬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 센터페시아 쪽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 주차 보조 기능, 후진 보조 장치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도 깔끔하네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 아래쪽에는 듀얼로 냉온 컵홀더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오토 스탑 버튼, 스타트 버튼, 주행 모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서스펜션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이 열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넓습니다. 뒷자리도 열선 시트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네요. 가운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시트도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썬루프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X six xDrive 사십아이 M 스포츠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